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남구의 입주 예정 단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남구의 이십사 년 입주 단지 중 분양 당시 경쟁률이 백오십 대 일까지 나왔으나 상황이 나빠진 지금은 마피가 무려 오천만 원이 되어버린 이곳이 어디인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구의 이십사 년 입주 단지는 총 세 개 단지이고 입주 예정 세대는 총 이천백삼십 세대입니다. 한편 이십오 년에 남구의 입주 예정인 단지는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 한 개 단지밖에 없었는데 이마저도 분양 승인 취소되면서 정상적으로 입주가 이루어질지 의문입니다. 소문으로는 이미 공사가 진행 중으로 후분양 단지들과 같이 전세 임대 방식으로 물량을 소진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구에 예정되어 있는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사 년에 있는 세 개 단지 약 이천백 호입니다. 대구에서 서구와 남구는 가장 평균 연령이 높고 인구 감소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낙후된 곳이라는 인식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서구는 평리 뉴타운에 대규모 공급이 이루어지고 남구는 일 호선 주변은 주상복합 구도심에는 신축 공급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점점 변해가고 있습니다. 다만 남구의 경우 아직 영대병원역 인근에는 미분양인 아파트가 상당수 있는 상태이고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도 분양 승인 취소되는 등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으므로 대명동 일대는 당분간 분위기가 좋아질 수가 없다는 점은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소개드릴 단지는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앞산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사십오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봉덕동은 과거에 부촌이라 여겨졌던 곳으로 효성타운에 부자들이 많이 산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마땅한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고 미군 부대가 있는 지리적 한계성으로 인해 개발이 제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로 인해 점점 낙후되어 가고 있었으나 최근 신축 아파트 공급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봉덕동도 조금씩 활기를 찾고 많은 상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봉덕동은 지하철 이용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으나 차량 이동 시는 신천대로와 앞산순환도로 이용이 편리하며 과거부터 꽤 많은 세대가 거주하였으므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이백삼십 세대 모집에 사백삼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칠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나마 팔십사 타입은 삼 점 삼삼 대 일을 기록하여 모두 완판되었고 다른 평형은 아직 미분양 상태입니다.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 오억 천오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삼천칠십만 원이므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칠십만 원에서 오억 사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오십 퍼센트는 유이자 이므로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은 생각해야 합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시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십삼 층 남향 팔십사 타입 매물로 분양가 오억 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총 매매가 오억 삼천칠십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이므로 약 천오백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주변의 신축단지인 앞산 비스타동원이나 앞산 영무의 다음의 경우 사억 초반에서 중반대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입주하였던 봉덕이차 화성파크드림은 입주 시기에 마피 오천만 원까지 나왔으나 이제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사억 원 중후반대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봉덕이차 화성파크드림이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면서 그동안 거래가 뜸했던 봉덕동의 앞산 비스타동원과 앞산봉덕 영무의 다음에서 거래가 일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이천동에 위치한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이십사 세대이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삼 호선 건들바위역과 일 호선 교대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모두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다만 주변 상권이 별로 없으며 낙후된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인프라는 아직 많이 떨어지는 곳입니다. 또한 캠프엘리가 동측에 위치하여 있다는 점이 발전의 한계성을 지닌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미군 부대가 대구 도심지에 위치하고 있어 이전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으나 그것이 실현되기까지는 아직 많이 남았으므로 미군 부대 이전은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일 미군 부대가 이전한다면 엄청난 호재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분양하였으며 일 순위 오백오 세대 모집에 천육백칠십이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삼 점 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청약 분위기가 식어갈 때쯤에 남구에 분양하였는데 이 정도 청약 경쟁률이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완판까지 이어졌던 단지입니다. 당시 분양가는 팔십사 에이 타입 최저 오억 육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이천육백만 원, 팔십사 비 타입 최저 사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천삼백만 원, 백사 타입 최저 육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오십구 타입이 이천오백만 원, 팔십사 타입이 삼천만 원, 백사 타입이 삼천오백만 원이며 중도금은 오십 퍼센트 후이자로 약 이천만 원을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팔십사 타입 총 분양가는 최저 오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주변 신축단지로는 이천십칠 년식 교대역 동서프라임이 있습니다. 분양하는 당시에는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적정 분양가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교대역동 서프라임이 삼억 후반대까지 시세 하락하였으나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십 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로 분양가는 사억 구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이므로 약 천오백만 원의 이자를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십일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남구의 교대역과 영대병원역 인근에 특히 많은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영대병원역까지 도보 오 분 정도 걸리며 주변에 많은 신축 공급이 이루어지고 남측에는 캠프워커가 있어 개발에 제한이 있지만 대부분의 세대에서 앞산 조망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공급이 특정한 시기에 너무 몰리고 주상복합단지로 좁은 부지에 너무 많은 세대들이 입주하여 세대 간 일조 간섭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주변 인프라는 부족한 편이지만 주상복합단지이므로 자체 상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급 시점에는 많은 입주가 부담이긴 하지만 모두 입주하고 나면 주상복합 단지의 상권이 주를 이루게 될 것이므로 생활의 편의성은 증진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역시 높은 분양가와 과도한 신축 공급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분양하였으며 당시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이며 백십이 타입은 최저 칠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오천만 원까지, 백오십 타입은 최저 팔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최고 팔억 구천구백만 원까지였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삼천구백오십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삼천팔백오십만 원, 팔십사 씨 타입은 삼천육백오십만 원, 백십이 타입은 오천사백만 원, 백오십 타입은 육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오십 퍼센트 후이자로 약 이천오백만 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또한 중도금 십 퍼센트를 잔압해야 하는 부담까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총 매매가는 오억 칠천육백오십만 원에서 육억 이천구백오십만 원까지로 상당한 수준의 분양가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분양하였는데 조정 대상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분위기는 청약 열기가 상당하였으므로 다소 높은 분양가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평균 청약 경쟁률은 팔 점 일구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일부 잔여 세대에 대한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수천 명이 몰리고 평균 무순위 청약 경쟁률은 백오십 대 일을 넘기는 등 무난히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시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팔월과 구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십삼 층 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마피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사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는 입주 시 약 이천만 원 별도 납부해야 합니다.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이 차가 바로 동편에 지어지고 있으며 현재는 미분양 상태이지만 아직 할인 분양 이야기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인근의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는 분양 승인 취소가 되는 등 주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는 추후 임대 물량으로 나올 수 있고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이 차는 대규모 미분양 상태입니다. 대명동 일대는 많은 공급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시세 상승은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이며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커 보이는 곳입니다. 이상으로 이십사 년 입주 예정인 세 개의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구월 대비 평균 시세는 이백만 원가량 하락하였습니다. 남구는 상대적으로 비선호 지역인데 이십일 년도에 분양 열기가 식어갈 때쯤 분양한 곳들이 많습니다. 이런 곳들은 코로나십구에 따라 공급된 유동성으로 인해 주변 부동산 시세가 상승한 상태에서 주변 시세 대비 분양을 한 곳들이 대부분이므로 상당히 비싼 분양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년 입주 시 분위기가 어떻게 변할지 알 수는 없겠으나 입주가 다가올수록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알찬 대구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구 부동산을 파악하는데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